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일월 한 달도 하나님 날개 아래 우리를 품어주시고 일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 우리의 발걸음을 주의 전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환경과 여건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형편이 여의치 않아 삶의 자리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성도님들에게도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평화를 원하지만 전쟁의 소문은 늘어만 갑니다. 남과 북의 긴장이 고조되고 전쟁의 위험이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공공택지지구 수용이라는 큰 문제가 우리 앞에 가로놓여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찬송하며 승리하기를 원하시지만 연약한 저희는 한숨 짓고 염려하는 때가 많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세상 일에 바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쓰고 묵상하는 일에 헌신하기가 참으로 어려웠습니다. 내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하고 상대방의 티끌을 보면서 판단하고 정죄하였습니다. 이 시간 샘물과 같은 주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우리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라고 원하옵기는 이 땅에 전쟁이 그치고 전쟁의 위협에서 이 나라 이 민족을 구하여 주시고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국 각지에서 우리 교회의 존치를 위하여 탄원서에 서명하는 손길들을 기억하시고 우리와 한 가지로 기도하는 그 기도 소리에 귀 기울이시사 우리 교회의 앞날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 주시옵소서. 다가오는 이월 우리 교회의 모든 사역과 교육부서 겨울 행사를 주님 손에 맡깁니다. 급변하는 사회에서 세대 간 서로 소통하며 믿음의 반석 위에 굳게 서는 우리 덕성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귀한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의 성대를 지켜 보호하시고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며 성령님의 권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저희들은 영의 눈을 떠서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통하여 전해주시는 그 귀한 말씀을 붙잡고 세상에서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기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